앱 하나로 건강도 챙기고 돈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요? 네, 아주 간단하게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건강 습관은 키우고 싶은데 꾸준한 실행력이 없어서 고민이셨다면 오늘 이 영상으로 종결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플랫폼을 이용하시면 휴대폰 하나만으로 남녀노소 나이에 관계없이 건강 습관은 물론 소소한 용돈까지 챙길 수 있는데요. 목표가 낮아서 꾸준히 하기 좋고 난이도 또한 너무 쉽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플랫폼은 운동, 식단, 수면 습관을 관리하면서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는 2025년 9월 신규 업데이트된 머니워크입니다. 열심히 건강 습관 챙기면서 쌓인 내 포인트는 기프티콘은 물론 전부 현금 인출도 가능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머니워크를 설치해주세요. 안드로이드, 아이폰 모두 가능합니다. 머니워크는 하루 걸음수를 포인트로 바꾸는 만보기 앱인데요. 걷기뿐만 아니라 운동, 식단, 수면 기록을 하면서 매일 젊어지는 건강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걷기, 물 마시기, 밥 먹기, 잠자기가 다 포인트가 된다니 놀랍지요? 머니워크는 다른 만보기 앱과 다르게 하루에 5,000걸음만 걸어도 100포인트는 받을 수 있고 1,000걸음 단위로 포인트가 추가됩니다. 제가 직접 해봤는데 하루 루틴으로 꾸준하게 건강 습관도 키우면서 동시에 포인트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점이 좋아서 저는 오랫동안 계속 사용하고 싶더라고요. 먼저 앱을 설치하면 걸음수를 기록하기 위해서 위치 접근과 센서 사용 권한을 꼭 허용해주세요. 이후 포인트 사용을 위해서 전화번호 인증도 미리 해주시고요. 메인 화면을 보시면 정말 직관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머니워크는 앱을 켜두지 않아도 백그라운드에서 걸음수를 기록합니다. 아침 출근길이나 산책할 때 움직일 때마다 자연스럽게 걸음수를 쌓고 일정 걸음수가 되면 버튼을 눌러서 포인트를 받습니다. 대박인 건 1000걸음 단위로 포인트가 추가로 적립되는데 걸음수 단위가 낮아서 많이 걷지 못하는 분들도 도전하기 딱 좋습니다. 포인트를 쏠쏠하게 더 챙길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단의 운동을 클릭하면 30초 머니 운동으로 스쿼트를 할 수 있습니다. 10개씩 5세트를 할 수 있는데요. 한 번에 5세트를 할 수도 있고 한 세트씩 나눠서도 가능합니다. 스쿼트는 하체 근력을 강화하고 상체 근육도 함께 사용되어 전신 근육 발달에 효과적이에요. 꾸준히 하면 자세 교정은 물론 하체 지방이 줄고 근육이 탄탄해지니까 어디서나 간편하게 해보세요. 하루 5분이면 됩니다. 식단을 클릭하면 상단에 물 마시기가 보이는데요. 내가 하루에 마신 물 양을 기록하면 200ml당 물병 세우기를 한 번씩 할 수 있어요. 성공하면 보상, 실패해도 포인트를 준다니 안 할 이유가 없겠지요. 하루 식단을 기록하면 아침, 점심, 저녁, 간식까지 각각 포인트를 줍니다. 수면을 클릭해보세요. 수면 모드를 켜두면 방치형으로 아침에 밤새 쌓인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는 시간만 미리 입력하면 되고 아침에 일어나서 톡 터치만 하면 되니까 엄청 간편해요. 4시간 최소시간 잠자기, 7시간 권장시간 잠자기, 내가 설정한 기상시간 지키기를 하면 추가 포인트도 있습니다. 광고를 보면 포인트를 2배, 3배 더 받을 수도 있어요. 그 밖에도 출석 체크, 건강 퀴즈로 포인트가 적립되고 친구 추천으로 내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친구도 나도 동시에 1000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제 초대 코드는 화면과 같지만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댓글로 각자의 코드를 공유해 주시고 품앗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상단 설정을 누르면 내 초대 코드에서 공유하기를 클릭하고 친구를 초대하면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건강 습관을 만드는 사이에 어느새 쏠쏠하게 쌓인 포인트가 있을 텐데요. 이 수익은 현금으로 뽑을 수도 있고 기프티콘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단에 선물샵을 클릭하면 카페, 편의점, 상품권 등 다양한 기프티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금 출금은 15,000원부터 가능하며 쿠폰 받기를 누르고 내 계좌 인증이 완료되면 출금할 수 있고요. 쿠폰 신청 후 바로 다음 주 월요일 6시부터 쿠폰 교환이 가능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의 플랫폼에서 건강관리와 소소한 용돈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머니워크. 언제 어디서나 아주 쉽게 휴대폰만 있으면 가볍게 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다운링크 확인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